전한길이 선관위 앞에서 뭐 또 선동을 하고 이러는데 서부지법 사태처럼 또 이 부정선거론자들이 무슨 폭동을 일으키거나 뭐 그 투표 용지를 탈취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거나 이러면 어떡해요 하는 또 질문이 들어와 있는데요. 그거 잘 지키지 않을까요? 한번 볼게요. 네. 전한길이 이렇게 하는 거 괜찮을까? 네. 그 앞에서 소란 피고 시끄럼 피고 그러기는 하겠네요. 네. 그렇게 하기는 하겠다. 근데 아주 그 서부지법 사태처럼 그런 일은 아니고요. 약간의 몸싸움? 이랄까? 뭐 그런 시도 있을 수 있어요. 그런 거는. 그런 시도는 있을 수 있다인데 지금 보면 소드에 오 번 나오거든요. 이거 막대기 들고 티격태격 하잖아요. 근데 이거는 사실 어린아이들의 카드이기 때문에 큰 저 폭력 사태까지는 아닐 거라고 봐요. 큰 폭력 사태까지는. 근데 어떤 뭐 시도라든지 어떤 소란 이런 거는 있을 수 있다 인 거고, 진짜 아주 위험한 정도의 내용까지는 아니에요. 그러려면 더, 더 좀 힘든 카드가 나옵니다. 그러면 네. 그래서 일단 소드의 카드가 더 등장을 해야 되고요. 이 완제 오 번 정도면은 좀 트러블은 있어요. 트러블은. 트러블은 있다. 그렇지만 딱 정의 카드가 앞에 뜨거든요. 그거 지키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어떤 군인, 경찰이 됐던 뭐 누가 됐던 간에 예, 그 사람들도 있으니까요. 크게 우려하지 않으셔도 되지 않을까요? 뭔가 소동 일으키고 하려고는 할 겁니다. 뭔가.
안전할까? 네, 그 투표, 그 투표한 그 함의됐던 그 용지들 있잖아요. 그거는 안전해요. 안전. 안전해요. 선관위도 안전은 할 거예요. 근데 소란 피우고 소동 피우고 하기는 할 것 같다. 요 정도지. 뭐 예전에 그 서부지법 사태처럼 막 깨부시고 뭐하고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 보여요. 네, 그러지는 않을 거다.